세상 모든 사람이 이십사 시간 내내 솔직해지는 병에 걸렸다고 상상해 봅시다. 자신의 아내 앞에서 다른 여자를 쳐다보며 저 여자랑 자고 싶다고 말하며, 친구가 대기업에 취직하자 너무 배 아파서 꼴 보기 싫다고 말하는 세상을요. 아마 이런 사회는 존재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인류는 단체 생활을 시작한 이래로 발전된 사회와 문화에 적응하기 위해 한 가지 처세술을 개발하는데요. 이것이 바로 페르조나입니다. 페르조나는 고대 그리스에서 연극 배우들이 쓰던 가면을 의미하는데요. 심리학에서는 이 유래를 바탕으로 본래 내 모습과 감정을 숨기고 사람들이 기대하고 있는 나를 마치 가면을 쓰듯이 보여주는 심리적 현상을 페르조나라는 용어로 정의하고 있죠. 인간관계를 원만하게 하려고 페르조나를 이용하기 시작한 인간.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현대사회에서는 오히려 이 페르조나가 인간관계를 더욱 실패하게 만드는 원인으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을 아시나요? 페르조나도 상황에 따라 적당히 사용하는 것이 필요하지만 인간은 항상 도구를 손에 쥐고 있으면 오용, 남용하는 실수를 범하죠. 너무 자신의 입장을 억압하고 상대의 기대만 신경 쓰는 인간관계 패턴이 이어진다면 분명 열심히 잘해줬지만 결론은 호구가 되는 상황이 벌어질 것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상대에게 잘해줬는데 자꾸 인간관계에 실패하는 사람들은 전형적으로 어떤 특징이 있는지 정우열 정신과 전문의의 저서 힘들어도 사람한테 너무 기대지 마세요를 바탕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인간관계에서 밀당을 할 줄 모릅니다. 밀당? 그거 썸 탈 때나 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여기서 말하는 밀당이란 일부러 상대를 애태우게 하는 그런 밀당이 아니라 적당히 상대에게 다가갈 땐 다가가고 거리를 둘 땐 거리를 두는 것을 의미합니다. 모든 인간은 두 가지 욕구를 동시에 지니고 있습니다. 바로 의존에 대한 욕구와 독립에 대한 욕구입니다. 너무 다가오면 멀어지고 싶고 너무 멀어지면 다가가고 싶은 게 인간 본능의 핵심입니다. 매번 다가가려고 하는 모습만 보여주면 상대는 독립에 대한 욕구가 더 커질 것이고 어떤 형태의 인간관계든 분명 좋지 않은 결과를 초래할 것입니다. 두 번째, 배려와 희생을 구분하지 못합니다. 상대에게 잘해주는 것은 물론 인간관계에 필요합니다. 하지만 자신을 잃어가면서까지 잘해주는 것은 배려가 아닌 희생입니다. 뭐 한두 번의 희생은 그럴 수 있지만 상대에게 잘 보이려고 계속 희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희생하는 사람의 모습을 본 상대의 생각은 분명 둘 중 하나일 것입니다.
자신을 위해 굳이 희생까지 하는 그 사람을 보며 부담을 느끼거나 자신을 위해 이렇게까지 희생하는 그 사람을 보며 이용하기 딱 좋다고 생각하거나. 세 번째, 갈등을 자꾸 피하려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보통 나 혼자만 노력하면 갈등이 해결된다고 믿죠. 물론 상대와 원만한 관계로 지내고 싶어서 갈등을 피하려 하는 것이겠지만 장기적으로 이는 오히려 역효과를 냅니다. 상대의 입장에서는 자신의 입장을 표현하지 않는 당신을 더욱 함부로 대하게 될 것이며 당신의 입장에서도 점점 감정이 쌓여가다가 언젠간 폭발하고 무너져 내리게 될 것입니다. 관계는 혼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처럼 스스로 생각할 줄 아는 또 다른 존재와 함께 맺어가는 것이죠. 내 입장을 솔직하게 전달해 상대도 알게 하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물론 내 입장을 솔직하게 전달하는 과정에서 겪게 될 갈등이 충분히 신경 쓰일 수 있습니다. 저자는 이런 상황에서 갈등을 더욱 줄이면서 얘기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있다고 전합니다. 그것은 바로 너무 돌직구로 말하기보다는 상대방이 스스로 깨달을 수 있게끔 말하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왜 자꾸 냉장고에 내가 사놓은 걸 말도 없이 먹는 거야? 도둑도 아니고 라며 자존심 싸움식으로 말하기보다는 내가 오늘 요리하려고 사놓은 건데 네가 그걸 먹어서 나는 이걸 다시 사러 나가야 하는 상황이야. 물론 너도 배고파서 그랬겠지만 앞으로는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 와 같이 감정은 최대한 덜고 내가 왜 이런 얘기를 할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해서 상대가 스스로 생각해 볼 수 있게끔 말해주는 것이죠. 이 영상을 끝까지 본 당신은 이제 훨씬 더 향상된 인간관계를 이어나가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